견뎌. 뭐라고?
예순두 개. 계단 숫자.
방콕에서 가장 view가 좋은 호텔이죠. 살라 라타나코신 드디어 다녀왔습니다. 소문대로 view는 너무 좋았지만 진짜 치명적인 단점 세 가지 때문에 효도여행이 극기훈련이 되어버렸는데요. 스테이 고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장단점 꼼꼼히 정리해 봤습니다. view 하나 보러 오는 왓아룬 앞 호텔들. 왓아룬 view로 유명한 호텔은 왓포 근처 총 다섯 군데 정도가 있는데요. 아룬 리버사이드나 아룬 레지던스는 이렇게 바로 앞에 그물 쳐져 있는 공사장이 있습니다. 적어도 삼 층까지는 view 간섭받아요. 비싼 돈 내고 보는 양파망 view죠. 바로 옆에 인허대인은 현재 리모델링 중인데요. 뭔가 사진상으로는 되게 좋아 보이지만 역시나 이렇게 그물 view가 바로 보이는 위치더라고요. 유일하게 엘베 같은 호텔인 리바 아룬도 있지만 강 바로 앞에 있는 건물도 아니고요. 대각선 view라서 좀 멀리서 보입니다. 살라 라타나코신이 왓아룬이 꽉 차게 보이는 view를 자랑해서 다섯 개 호텔 중 가장 낫다는 평가더라고요. 제대로 즐기려면 두 개면 통창인 코너 스위트로 해야 되는데요. 성수기에 육십만 원입니다. 선 넘죠. 그래서 일반 왓아룬 view방인 이십오만 원짜리로 전 예약했습니다. 근데 이것도 킴튼말라이나 그랜드 차트리움 같은 오 성급이랑 비슷한 가격이에요. 돈이 아깝긴 하더라고요. 가장 문제인 건 위치였습니다. 뭔가 왓포, 왓아룬, 왕궁 등 가까운 관광하기 좋은 올드타운이라고는 하지만 이 지역 자체가 옛 선착장 옆에 창고단지에 위치해 있습니다. 그래서 주변 환경이 진짜 어수선해요. 시시때때로 창고 물건 빼느라 아사리판이고 호텔 바로 앞까지 택시도 못 들어옵니다. 체크인 체크아웃 할 때 진짜 불편했어요. 다만 근처에 view 좋은 맛집이랑 미슐랭 식당 등이 다수 붙어 있습니다. 아무래도 관광지 근처다 보니까 뭔가 볼거리 많은 건 사실이죠. 초마룬, 롱로스, 수파니가 이팅룸 등등 맛집이 많아서 먹고 놀고 하긴 좋았습니다. 요 맛집 핫플들은 나중에 한 번에 정리해서 올려볼게요. view는 뭐 더 설명할 것도 없습니다. 방콕 하면서 방콕 야경 즐기기 최고의 호텔이라고 할 수 있죠. 노을도 주경도 야경도 모두 예뻐요. 자다 일어나 화장실 가다가도 카메라 들고 찍게 되는 압도적인 view가 있습니다.
저는 이때 운 좋게 날씨가 좋아서 노을을 봐서 행복했지만 뭔가 비 오거나 흐리면 좀 매우 돈 아까울 것 같아요. 이렇게 차오프라야강의 풍경을 굽어보며 여유로이 보내는 시간. 정말 수십 번 본 view지만 방에서 보는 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. 음, 다만 좋긴 좋은데 시집살이긴 합니다. 사진에 집착하게 된달까? 해질녘에 외출 못하는 것은 물론 너무 어두워지기 전에 그리고 불 켜질 때쯤에 인증샷 찍으려고 뭔가 대기 타게 되더라고요.
아, 멋있다.
뭐 그거 하러 오는 호텔이긴 하지만 조금 힘들긴 했습니다.
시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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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 못하네.
룸 컨디션은 듣던 대로 so so. 아무래도 오래된 건물을 고친 거라 전반적으로 낡은 느낌이 납니다. 청소 상태는 나쁘지 않았지만요. 방 구조 때문인지 트윈 룸은 없고 오직 더블 룸만 있습니다. 이것도 조금 가족여행엔 단점이겠죠? 로우킥 차면 부러질 것 같은 기둥도 있고 뭔가 꿉꿉한 냄새가 방 안에서도 수돗물에서도 납니다. 저는 이런 거 좀 잘 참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생수로 이 닦았어요.
하수구 냄새 같은데 뭐 지금.
그래, 그게 그게 하수 하수구가 강 똥물 냄새야 내가 보기엔.
아유.
치명적 단점은 바로 엘리베이터가 없다는 겁니다. 물론 여기만 그런 건 아니지만 주변 호텔들은 짐 엘베라도 갖춰놨어요.
뭐야? 아유.
계단을 수십 개 오르내려야 해서 좀 힘들어요. 저 진짜 최근에 하프 마라톤 완주도 했거든요. 두 시간 이내로. 그런 저도 짐 들고 오르기는 좀 힘들더라고요. 아, 또 바닥이 숭숭 뚫린 철제 계단이라 약간 아찔하기도 합니다. 뭐 떨어뜨리면 큰일 날 것 같죠. 물론 캐리어 들고 나르는 거는 직원분이 도와주시기는 하지만요. 뭔가 너무 무거워 보여서 팁도 드리고 제가 나눠서 들고 내려갔습니다. 아, 또 특히 어머니가 너무너무 힘들어하셨어요. 이 오팔년 개띠에게는
아, 여긴 다시 못 오겠다.
거의 극기훈련에 가까운 수준이었어요. 또 방콕 호캉스의 꽃은 아무래도 수영장 아니겠습니까? 근데 살라 라타나코신엔 수영장이 없습니다. 아니, 이 가격에 날로 장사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리고 어메니티 병이 유리라서 요거 짜다가 휙 하고 떨어졌는데 바로 산산조각 났어요. 근데 야간 근무자가 한 명뿐이라서 치우는데도 사십 분 이상이 걸렸습니다.
룸키는 카드 형식이 아니라 열쇠입니다. 야, 이거 돌려서 여는데 진짜 하세월입니다.
엄청 돌려야 돼, 이거.
하세월. 저 진짜 화장실 급할 때는 진짜 돌아버릴 뻔했어요.
잘 꼬, 반대로 꼬여야 돼.
너무 힘들어서요.
아, 세 번 돌려야 되네.
이런 문 정도는 바꿀 법도 한데, 야, 얘네 너무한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체크인하고 밥 먹으러 가야 돼서 바로 짐 좀 올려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복도에 놔둔 것도 진짜 킹받았습니다. 서비스가 전반적으로 실망스러웠어요.
이게 뭐야?
마지막은 조식 리뷰입니다. 조식은 일 층 식당에서 제공됩니다. 아, 뷰 지겹도록 봤다 싶었는데 아침에 보는 왓아룬은 느낌이 또 색다르더라고요. 조식은 뷔페가 아닌 주문식으로 진행되는데요. 하하하, 진짜 너무 치사하다 싶었습니다. 메뉴를 일 인 일 개만 고를 수 있거든요. 또, 야, 이 돈 받고 모먼츠. 기본 과일이랑 샐러드, 시리얼, 빵 같은 거 깔리고요. 메뉴는 딱 하나씩만 고를 수 있었어요. 근데, 어, 맛도 그냥 그랬고 뭐 특색 있거나 화려하거나 뭐 이러지도 않았고요. 아마 리뷰 목적이 아니었다면 안 먹었을 듯한 조식입니다. 조식에서조차 여긴 진짜 뷰 원툴이구나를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줬습니다. 이 모든 단점을 견딜 수 있다면 뭐 가시는 거 추천합니다.